계속해서 디스크를 모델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Wheel surface를 좀 감춰주고 이번에는 얘하고 얘를 연결해주는 지지대를 만들고, 그리고 이쪽 가장자리에 구멍을 파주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어, 전체 창을 좀 네 개 나눠주고 위에 원을 그려줘야 되는데 여기 프로젝트를 하고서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front에서 해도 되긴 하는데 어, front에서 바로 front에서 하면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top으로 바꿔주겠습니다. Set view를 front 별로 안 쓰니까 top으로 바꿔주고 얘를 좀 키워주겠습니다. Top view나 front view나 비슷한데 여기 그리고 또 이쪽 이쪽에다 연결해 줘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중심부 같은데 원을 클릭하고 이쯤에서 프로젝트 상태에서 클릭하고 원을 그려줍니다. 지지대 크기를 이 정도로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보겠습니다. 그러면 얘가 이 중앙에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얘를 extrude 시켜줘야 합니다. Extrude 시켜줄 건데 예, back을 보면서 extrude 시켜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Solid에서 extrude planar curve straight, 밑에 거와 위에 거와 서로 충분히 겹치도록 Alt 키를 누르고 snap을 좀 약간 해제하고 이 정도 클릭해줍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제 얘를 쭉 돌려줘야 합니다. 얘를 엉뚱하게 선택됐는데 방금 만든 이거 잘 선택이 안됩니다. 선택됐습니다. 얘는 지금 이 밑에 거와 위에 거 관통하고 있습니다. 이 보면은 이 속에서 이렇게 관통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얘들 쭉 돌려줘야 합니다. 지금 돌려줘야 할 object 선택한 상태에서 transform으로 가갖고 array로 가서 polar 선택합니다. 여기 right view로 가갖고 센터 중심점은 영을 입력하고 엔터. 몇 개 할 거냐? 몇 개 돌릴 거냐? 열네 개 돌리겠습니다. 엔터, 엔터. 열네 개 쫙 이렇게 돌아갔습니다. 이제 얘들을 하나의 solid로 만들어줘야 합니다.
하나의 solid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얘들을 모두 이렇게 선택하겠습니다. 선택한 후에 solid로 가갖고 union을 만들어줍니다. 이제 하나의 solid로 얘들이 완성됐습니다. 이 solid를 만들어준 이유는 여기 이제 구멍을 뚫다 보면 이것들과 겹치게 되는데 solid를 만들어줘야만 얘들까지 같이 잘려나갑니다. 이제 right view에서 보겠습니다. 또 요 사이사이 구멍을 뚫어줘야 합니다. 여기도 뚫어줘야 하고 여기도 뚫어줘야 하고 여기도 뚫어줘야 하고 디스크는 구멍 뚫어줄 게 많이 있습니다. 근데 조금 조금씩 나눠서 여기도 하나 더 뚫어주고 넘어가겠습니다. 여기도 구멍을 뚫어줘야 하는데 약간 좀 센터를 좀 잡아줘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 영을 입력하고 Shift 키를 누르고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right click, 여기다도 좀 다시 영 클릭하고 Shift 키 누르겠습니다. Shift 키 눌러갖고 센터를 이렇게 잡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좀 보이게 하기 위해서 요 가느다란 선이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원을 뚫어줘야 할 건데 이쯤에 클릭하고 한 요 정도 요 정도 크기면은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 크기로 만들어주고 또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얘가 어디에 가 있냐, 요 뒤에 와 있습니다. 평면상에. 이제 얘를 갖고 또 돌출시켜줘야 합니다. 얘를 선택하고서 Solid, Extrude, Straight 이렇게 해서 이렇게 충분히 빼줍니다. 얘를 이용해서 여기 이쪽 뻥뻥뻥뻥 구멍을 뚫어줄 겁니다. 얘를 이용해서 구멍을 뚫어줄 건데 조금 적은 것도 같은데 이건 나중에 또 뚫어줄 수 있으니까 좀 적은 것 같습니다. 아예 나중에 하지 말고 얘를 비교하면서 다시 얘보다 조금 더 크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 안에 거는 제거해주고 좀 더 크게 뚫어주고 얘 선택하고 Solid Straight 이렇게 뽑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또 얘를 또 돌려주겠습니다. 얘를 잡아준 상태에서 Right view로 가갖고 얘를 또 array 시켜줍니다. Transform으로 가갖고 Array Polar 일 점 영을 기준으로 해갖고 몇 개 돌릴 거냐, 이번에는 열 개 돌리겠습니다. 열 개, 엔터, 엔터. 열 개 들어갔습니다. 자, 얘들을 기존에 여기에서 이제 빼주면 됩니다. Solid Difference 얘한테서 right click 얘들을 이렇게 얘들을 이렇게 선택해갖고 right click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빠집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휠에, 아, 휠이 아니고 디스크 형태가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Right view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휠의 형태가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보이면 이런 식으로 보일 겁니다. 여기에 디스크, 디스크 구멍난 것이 쭉 들어가면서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